헬스 수고를 위한 어깨 근육 키우기. 첫 번째 동작, 바벨 숄더 프레스. 1. 스미스 머신을 사용했습니다. 2. 벤치는 세운 상태에서 살짝 뒤로 기울여준다. 3. 가슴을 들고 바벨을 쇄골 위쪽에 위치시켜준다. 4. 팔꿈치는 어깨 쪽으로 지면을 향해 내려준다. 5. 그립은 팔꿈치 위쪽에 위치시켜준다. 두 번째 동작, 덤벨 숄더 프레스. 1. 숄더 벤치를 사용했습니다. 2. 양손에 덤벨을 잡고 머리 위로 올려준다. 3. 상체는 가슴을 열고 등받이에 기대어준다. 4. 팔꿈치는 어깨 방향으로 지면을 향해 내려준다. 5. 덤벨은 팔꿈치 위쪽에 위치시켜 움직여준다. 세 번째 동작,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. 1. 양손에 덤벨을 들고 몸 옆에 위치시켜준다. 2. 상체는 편 상태를 만들고 측면 삼각근이 가장 위를 향하도록 앞으로 살짝 기울여준다. 3. 팔꿈치는 측면 삼각근 방향으로 벌리며 들어준다. 4. 팔은 살짝 구부린 상태를 만들어준다. 네 번째 동작, 페이스 풀. 1. 케이블 머신을 어깨 높이 정도로 만들어준다. 2. 양손으로 로프를 잡고 어깨 앞에 위치시켜준다. 3. 로프를 얼굴 옆을 향해 당겨준다. 4. 팔꿈치는 후면 삼각근 방향으로 벌려준다.